리프팅을 할 때 우리가 어떤 부분에 리프팅을 할 것이냐, 어떤 분들한테 리프팅이 맞느냐를 봤을 때 얼굴형에 따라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볼륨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리프팅을 할 때 그 볼륨을 줄이기 위한 시술이 먼저 앞서서 선행되게 됩니다. 볼륨을 줄이기 위한 시술로는 Ultraformer, 실 가지고 볼륨을 잡아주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볼에 살이 없는 분들인데 처짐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필러나 보톡스 가지고도 리프팅을 동시에 시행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리프팅은 일반적인 모노실을 이용한 리프팅과 양방향 가시실을 이용한 오메가 리프팅 두 가지 리프팅을 시행하게 되고, 반영구적으로 녹지 않는 실을 사용한 리프팅도 같이 동시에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반영구적으로 하는 리프팅은 실제적으로 실이 녹지 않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권장하지 않고 55세 이후의 여성들에게 권하게 되고, 젊은 여성들에게 권하는 리프팅은 우리가 말하는 녹는 실, 즉 PDO라고 하는 실을 권하게 되는데, 이 실은 녹아서 콜라겐으로 바뀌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고 또한 고통도 별로 없는 그런 시술에 해당합니다.